안녕하세요, 힌니입니다. 제가 오늘 귀중한 손님을 어, 모시러 가야 돼가지고 저랑 이박 삼 일을 함께할 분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분을 직접 모시러 가야 돼가지고 한번 출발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게 모자가 좀 약간 군반 팔러 가는 것 같아가지고 살 땐 되게 귀엽다고 해서 샀는데 아무튼 한번 가볼게요. 제가 지금 그 기-, 저희 그 귀중한 손님이 저희 그 귀중한 손님이 저를 기다리고 계셔가지고 빨리 가야 돼서 아침도 못 먹고 일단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사과를 먹으면서 갈 예정이에요. 이게 설 때 아빠가 선물로 받으신 사과인데요. 진짜 너무 맛있더라고요. 저는 사과는 껍질째 먹는 걸 좋아하거든요. 진짜 너무 맛있어요. 사과는 자고로 딱딱하고 아삭아삭해야 맛있잖아요. 먹어볼게요. 음, 음, 꿀이, 꿀이 그득그득해요. 꿀사과. 어, 맛있는 사과를 먹으면서 귀중한 손님을 모시러 가보겠습니다. Let's go! 길이 너무 막혀서 지금, 음, 거의 한 삼십 분 정도를 더 기다리게 한 것 같아요. 제가 모시러 가는 귀빈님을 죄송해서 어쩌지? 거의 지금 다 와가거든요. 근데 제가 이 귀빈분을 모셔서 저희 집으로 이제 모시고 가서 이박 삼 일을 제가 어, 대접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짐도 많고 한데 그래서 많이 기다리고 계실 텐데 한번 빨리 가볼게요. 거의 다 왔거든요. 이제 도착을 해서 귀빈을 모시러 가고 있습니다. 아, 진짜 너무 죄송해요. 빨리 왔어야 되는데 제가 예상한 시간보다 한 이십 분 더 걸린 것 같아요. 그렇지만 빨리 모셔볼게요.
어, 선생님 늦어서 죄송해요. 아, 선생님 제가 너무 늦었죠. 아, 제가 빨리 모시러 왔어야 되는데, 아우, 제가 너무 늦었죠, 선생님. 아, 근데 짐도 많은데 얼마나 제 기다, 짐 싸놓고 기다리시느라 얼마나 고생이 많으셨어요, 선생님. 아, 선생님, 선생님. 아우, 어, 선생님, 어, 선생님, 어, 선생님. 이렇게 예쁘게, 어, 털도 복실복실 예쁘게 씻고 이제 막 다 준비를 하고 저를 기다리고 계셨는데, 선생님, 제가 늦어서 너무 죄송해요. 선생님. 선생님, 늦어서 너무 죄송해요, 선생님. 많이 기다리셨죠? 선생님, 아유, 그러셨죠? 선생님, 선생님, 여기, 여기 선생님, 여기 오셔가지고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제가 오늘 모시게 될 귀빈은 바로 이 콤마라는 귀빈이셨는데요. 어, 고마워요, 고마워요. 어, 고마워요, 고마워요. 짐 싸놓고 기다렸어요, 고마워요. 음. <laughs> 콤마예요. 제가 이 콤마 엄마가 놀러 부산으로 놀러 가셔가지고 콤마가 여기 집에 혼자 있을 수 없으니까 제가 이 귀빈을 저희 집으로 이렇게 모셔가지고 저희 집으로 초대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영광이고, 이분을 모셔서 제가 이박 삼일 동안 함께 할 예정이에요. 콤마야, 콤마야, 콤마, 콤마, 일로 와봐. 이거 봐봐. 왜, 왜, 왜? 이거 봐봐, 이거 봐봐. <laughs> 이거 봐봐. 너 자기소개 좀 해봐. 응? 어, 그랬죠. 그래서 좋아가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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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좀 배를 깠죠, 배를 깠죠. 응, 꼬마. 응, 꼬마, 꼬마, 꼬마. 응, 꼬마, 꼬마, 꼬마. 예쁘게 빗질도 하고 이렇게 꽃단장을 하고 저를 기다리고 계셨는데 제가 이십 분에 늦었어요. 길이 너무 막혀가지고. 꼬마야, 그치, 꼬마야. <laughs> 진정해, 이제. 진정해. 콤마 씨는 갈 줄 아시는 것 같아요, 저희 집으로. 그래서 저는 아직 나갈 생각이 없고 좀 숨 좀 돌리려고 하는데 이 루틴을 아는 거죠, 지금. 뭔가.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콤마입니다. 콤마씨, 저희는 이제 나갈 거예요. 자, 일단은 어? 짖으면 안 돼. 조용히. 조용. 일로 와. 조용. 조용.
네, 이게 하네스가 너무 헷갈려가지고 제가 귀빈님을 모시는데 헷갈려서 이거를 몇 번을 시도하다가 겨우겨우 성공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일단 저희 귀빈님을 모시고 저희 집으로 한번 출발을 해볼게요. 귀빈님 자꾸 짖어가지고 제가 <laughs> 제 정신이 너무 혼미해져가지고 뭐 그랬는데 일단은 지금 귀빈님을 모시고 저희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귀빈님 저희 집에 와주셔서 너무 영광이에요. 제가 한번 가볼까요? 응? 귀빈님 짐이 지금 귀빈님 짐이 한, 한 짐이어가지고 좀만 기다려주세요. 그죠? 귀빈님, 저희가 이제 먼 또 여정을 떠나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자리에서 잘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귀빈님. 저희 한번 여정 떠나볼게요. 귀빈님, 제가 집까지 편안하게 안전하게 모시겠습니다. 귀빈님, 많이 힘드시죠? 조금만 더 힘내세요, 귀빈님. 조금만 더 힘내시면은 금방 도착합니다. 네. 귀빈님, 오늘 제가 조금 늦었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뭐 기분이 상하셨거나 그런 건 없으시죠? 네. 어쨌든 음, 대답 안 하는 건 긍정의 의미라고 제가 들었기 때문에 음, 감사합니다. 제가 앞으로 이박 삼 일 동안 더 잘할게요, 귀빈님. 귀빈님 화이팅! 저도 화이팅! 우리 모두 화이팅! <laughs> 귀빈님, 다 도착했습니다. 괜찮으셨나요? 제 운전 실력은 괜찮았나요, 선생님? 멀미 안 나셨나요, 선생님? 네. 미소가 돋보입니다. 한번 가볼게요. 귀빈님이 많이 신나셨어요. 지금 걸을 수 있다는 사실에. 오, 귀빈님, 진정하세요, 귀빈님. 진정하세요, 귀빈님. 귀빈님, 귀빈님, 진정하세요. 귀빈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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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하시고요. 저희가 한번 여정을 떠나봅시다. 오늘 날씨도 너무 좋은데 미세먼지가 좀 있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귀빈님, 귀빈님을 모시고 노랑둥이가 돼가지고 귀빈님 어머님이 노란색 좋아하셔서 저도 좀 친근해 보이려고 노란색 입어봤어요.
시작합니다. 선생님, 저희 갈 길이 먼데 계속 이렇게 가다서다 반복하시면 저희 빨리 가야 돼요, 귀빈님. 갑시다. 아, 날씨가 차에서 너무 더워가지고 더울 줄 알고 모자를 귀도리를 없앴다가 은근 춥네요. 그래서 다시 귀도리를 내렸어요. 기마, 아, 기더, 귀도리? 귀마개? 귀덮개. 귀빈님이 지금 많이 신이 나신 상태여서 한 걸음 가다 멈추고 한 걸음 가다 멈추고 그런 상황이네요. 귀빈님이 바로 응가를 싸십니다. 저는 응가 치우고 올게요. 귀빈님 힘주세요. 응가! 귀빈님 시작부터 응가 싸시고 가벼운 발걸음입니다. 귀빈님은 똥 싸신 지 얼마 안 됐는데 바로 또 쉬야를 하시고, 제가 귀빈님의 똥 상태를 보니까 어제 오늘 사료를 드신 것 같아요. 맞죠? 제가 또 이런 걸 파악을 잘하는데 귀빈님 컨디션이 그래도 오늘 좋은 것 같습니다. 다행이에요. 차 멀미도 안 하신 것 같고 뿌듯합니다. 제가 귀빈님을 모시는 상황으로서 많이 뿌듯합니다. 귀빈님께 다양한 길을 경험시켜드리기 위해서 바로 옆에 이 길을 놔두고 데크 있는 길로 갑니다. 어떠세요, 귀빈님? 마음에 드세요? 귀빈님? 귀빈님은 대답해주지 않지만 전 마음을 다 느낄 수 있어요. 지금 산책을 거의 다 마쳐가고 있어요. 귀빈님, 귀빈님 에너지는 아직 넘쳐 흐릅니다. 엄마, 엄마, 엄마. 에너지는 제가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지금. <laughs> 귀빈님, 귀빈님, 저희 일단 이제 집으로 가셔야 될 것 같아요, 귀빈님. 어, 귀빈님, 아, 귀빈님, 귀빈님 일로 오세요, 귀빈님. 네. 귀빈님도 이제 집에 간다는 걸 아셨는지 걸음걸이가 느려지기 시작했어요. 집에 가고 싶지 않다는 뜻이죠. 하지만 돌아가야 돼요, 귀빈님. 귀빈님, 저희 집에 도착했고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발을 닦아야죠. 그걸 깨끗하게 닦아야죠. 발을.
불이 안 들어와. 불이 들어와라, 야! 불 들어와라, 야! 그렇지. 아우, 착해. 아우, 착해, 귀빈님. 귀빈님 너무 착하세요, 귀빈님. 아이, 정말, 정말 오실게요. 어, 선생님, 불이 안 들어와. 어. 일로 오세요. 어디 가세요? 일로 오세요. 닦으셔야 돼요. 왜냐면 선생님이 이렇게 막 많이 냄새도 맡으시고 하셔가지고. 어이구 봐요. 어이구 들어와라. 이거 들어와라. 귀빈님. 제가 스페셜 코스로 모시고 있습니다. 턱, 턱 쪽도 그렇고 이쪽도 닦으셔야 되고. 네. 됐어요. 아유, 됐다. 어서오세요, 귀빈님. 저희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누추한 저희 집에 이렇게 발걸음 해주셔서 감사해요, 귀빈님. 귀빈님, 산책 끝났으니 특별히 정수를 준비했습니다. 선생님, 너무 빨리 드시면 또 토하시니까요. 잠시 기다리셨다가, 기다려. 기다렸다가, 네. 특별히 귀빈님을 위해서 정수물로 준비했습니다. 냉수는 너무 차가울 것 같아서 정수로 준비해드렸어요. 어때? 맛이 괜찮으신가요? 그릇은 던져도 깨지지 않는다는 코렐 그릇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그만 이제 또 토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콤마 씨는 항상 물을 빨리 먹으면 토하시거든요. 귀빈님을 위해서 이렇게 카페트를 준비해봤는데 산책이 끝나고 들어오시자마자 이렇게 누우시니까 아주 뿌듯합니다. 제가 모시는 입장으로서 이렇게 편안해 하시니까 제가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귀빈님은 이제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귀빈님 쉬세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먼 길 오시고 산책하고 하시느라고 고생이 많으셨어요. 귀빈님. 좀 쉬세요. 네. 좀 붙이세요. 괜찮습니다. 엄마 뭐 했어? <laughs> 귀빈님 여기 자리 잡으셨어요 지금. 귀빈님. 귀빈님 편안하게 쉬실 수 있도록 제가 앞바다리 서비스 준비했습니다. 편하게 쉬시면 됩니다. 네, 여기 누우세요. 기대시면 됩니다.
음. 귀빈님과 함께 이 차 산책을 나갑니다. 귀빈님 가시죠. 이 귀빈을 모시는 코스에는 산책 이 회가 있기 때문에 산책 이 회 코스 나왔습니다. 귀빈님, 코스가 어떠신가요? 음, 좋구나. 어, 감사합니다. 냄새 많이 맡으세요. 저녁 산책이다 보니 좀 추우실 수도 있어서 외투를 입어봤습니다. 어, 귀빈님, 거기는 물입니다. 들어가시면 안 돼요. 빨리 올라오세요. 옳지. 어, 저희 귀빈, 귀빈님, 아, 귀빈님이랑 지금 잠깐 산책하다가 쉬고 있어요. 귀빈님, 아, 귀빈님 앉으세요. 제가 앉을 게 아니라 여기 올라오세요. 귀빈님, 귀빈님, 여기로 올라오세요. 여기 올라오세요. 앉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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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빈님, 앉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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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귀빈님이 더 산책하신다고 하네요. 네, 죄송해요. 귀빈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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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인터뷰 좀 할 수 있을까요? 귀빈님, 아, 아, 귀빈님, 잠깐 인터뷰 좀 할 수 있을까요, 귀빈님? 귀빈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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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인터뷰 좀, 어, 잠깐 인터, 어, 잠깐 인터뷰, 아, 잠깐 인터뷰, 아, 잠깐 인터뷰 불가능할 것 같군요, 귀빈님. 알겠습니다. 가시죠. 저희 두 번째 산책이, 산책 코스가 끝이 났습니다, 귀빈님. 들어가시죠. 귀빈님, 오늘 두 번째 산책 코스는 어떠셨나요? 마음에 드시나요? <laughs> 마음에 드신다면, 네, 마음에 드시는군요. 알겠습니다. 귀빈님, 귀빈님께서 어제 장거리 운전으로 인해서 굉장한 스트레스를 받으신 것 같아서 귀빈님을 위해서 특식을 준비했습니다. 사료를 안 드시길래. 그래서 귀빈님을 위해서 귀빈님이 제일 좋아하시는 고구마 특식 준비했거든요. 일단은 한번 어, 맛보시죠. 아, 귀빈님, 고구마를 드셔주시니 진짜 너무 제가 감사합니다. 특별히 해남 고구마로 준비했고요. 적당한 달달함과 부드러움이 귀빈님의 입맛을 사로잡은 것 같습니다. 너무 맛있게 드셔주시니 너무 감사합니다, 귀빈님.
귀빈님, 그런 의미에서 개인기 한 번만 보여주십시오. 자, 저, 저 V 한 번만, V 한 번만, 저 코 한 번만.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귀빈님. 저의 거에 응해주시고. 귀빈님, 그러면 하이파이브 한 번만 가능할까요? 하이파이브? 아, 감사합니다, 귀빈님. 귀빈님. 그럼 귀빈님, 한번 기다려도 가능할까요? 귀빈님? 예, 기다려, 기다려, 예, 기다려 주십시오. 기다려 주십시오. 자, 제가 초를 한번 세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예, 드십시오. 드십시오. 예. 먹어. 아, 또 귀빈님께서 또 저를 배려해 주셔서 반말을 해야 또 드시는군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그럼 기다려 주십시오. 자, 그럼 반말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귀빈님. 오, 사, 삼, 이, 일. 먹어. 먹어. 아, 귀빈님 진짜 최고입니다. 귀빈님. 감사합니다. 진짜 영광입니다. 저희 집에 모시게 돼서 너무 영광입니다. 귀빈님. 엄마, 손. 옳지. 이쪽 손. 옳지. 뿌이. 코. 코. 코마.
이제 알겠소.
코. 코.
돌아가신 형님께서 어찌 그리 널 미워하고 죽이려 했는지.
옳지. 하이파이브. 옳지. 엎드려. 빵. 옳지.
이 묵음의 권세는
잘했어. 옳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그 누구와도 나눌 수 없소.
귀빈님, 이제 주무실 시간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누우시면 제가 이렇게 스페셜한 마사지 해드릴게요. 일단은 일단 여기 쪽으로 좀 이렇게 풀어주면 좋고요. 얼굴이 작아지는 효과를 또 주거든요. 하고 오늘 산책 많이 하셨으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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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팔도 주물러드리고 다리도 좀 주물러드릴게요. 어? 약간 이렇게 리프팅 느낌으로 이렇게 얼굴도 조금 이렇게 해드리고 오늘 푹 주무실 수 있게 제가 마사지를 좀 이렇게 해드리겠습니다. 귀빈님, 귀빈님 누추한 제 침대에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귀빈님 좋은 꿈 꾸시고 오늘 푹 주무셨으면 좋겠네요. 귀빈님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귀빈님 잘 자요. 고마워.
어머님이 잘해줬죠?
귀빈님 어머님이 돌아오셨습니다. 귀빈님 마지막 코스, 마지막 산책 코스 나갑니다. 귀빈님 준비되셨나요? 이박 삼 일 동안 비가 주룩주룩 와가지고 산책을 못했는데
바로 하는.
귀빈님 이렇게 산책을 나갈 수 있으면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laughs> 집으로 돌아가시기 전 마지막 산책을 제가 할 수 있음에 영광입니다. 귀빈님. 귀빈님 준비되셨어요? 나가보시죠. 귀빈님. 엘리베이터 탈 줄 아시는 귀빈님. 귀빈님 역시 한두 번 타본 솜씨가 아니군요. 여기 나오시면 귀빈님이 항상 되게 오줌을 싸시는 곳이 있거든요.
예. 네.
그곳에 한번 들릴지 지켜볼게요.
네.
바로 이쪽 끝, 이 모서리 쪽이거든요.
어, 왼쪽 끝에요?
네, 바로 이쪽인데, 오, 오늘은 지나가시네요.
네. 어, 오늘은 전봇대에다가?
음,
전봇대 할 의향이신가요, 오늘은?
스타트가 항상 이 지점이었는데.
신중하시네요, 오늘.
네. 첫 번째는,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네, 아니에요. 어디다 하실 건가요?
<clears throat>
첫 쉬를? 첫 쉬의 장소는?
첫시 장소는 혹시 이쪽?
왜 이렇게 신중해?
이쪽에서 씨알 하신다면 귀빈님은 역시 카메라를 아시는 분이 확률이 높거든요. <laughs> 네, 지금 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네.
조명이, 그 조명 아래.
<laughs> 귀빈님, 밤 공기는 괜찮으십니까? 이박 삼 일 생활 동안 밤 산책은 처음인데 어떻게 괜찮으십니까? 귀빈님?
말 시키지 마라, 나 바쁘다. <laughs> 냄새 맡느라 바쁘다.
네, 귀빈님. 귀빈님 화이팅입니다, 귀빈님.